화재 어디야, 화재. 오! 아, 잠깐만, 큰일 났는데? 왜 불이 이게, 불이 아주 크게 났네요. 네, 뭐 예쁘긴 한데 자꾸 저희 집 쪽으로 이렇게 번져가지고. 이분 보면 지금 건강도 다 돌아왔어요. 네, 다 회복을 했고, 그리고 관계도 플러스 34점으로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. 일단 좀 더 지켜보기로 하고, 여기가 이제 아이템을 저장해 두는 곳인 것 같은데 이거를 그냥 야외에 이렇게 두기가 좀 그러네요. 비도 오고 이러는데 작물 같은 게 상할 수도 있잖아요. 오, 잠깐만, 이거 뭐야? 와, 또 이분들 뭐죠? 뭐 습격인가? 뭐지? 아, 암거래 상인들이군요. 상인과 거래를 한번 해보라는데? 자, 좀 쉬고 계신 분 없나요? 이분을 잠시 불러보자. 여기 물음표를 우클릭해서 상인과 거래 있습니다. 건축업자 체포, 소설가 체포는 뭐죠? <laughs> 괜히 건드렸다가 떼거지로 얻어맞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물음표 떠있는 이분하고만 한번 거래를 해봅시다. 이 와중에 또 웬 뚱뚱이 아저씨가 습격하고 있어요. 이번에 오시는 분은 주술사네? 일단 거래를 먼저 봅시다. 여기 있는 게 이제 저희가 가지고 있는 돈인 것 같고요. 이쪽이 상대방이 가지고 있는 돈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살 수 있는 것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 것 같은데, 아! 야, 이거 우리가 섭외했던 이 포로를 팔 수가 있네? 700원이나 주는데? 이 포로를 한 명 팔고 여기 있는 이 돼지, 와르그? 돼지를 두 마리 살까요? 아, 두 마리는 못 사는구나. 한 마리구나. 야, 고민되네. 그 외에 뭐 아직 번역되지 않은 이런 아이템도 있고요. 별로 딱히 살 게 없네요. 일단 이 거래는 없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오는 이 친구를 일단 막아야 되기 때문에 어디쯤 왔나? 여기서 여기까지 걸어옵니다. 근데 여기는 행상인 떼거리에게 맞아 죽지 않으려나? 아, 근데 뭐야, 얘 안 오잖아. 길친가? 길을 잃었나? 안 오는데요? 아니면 여기 행상인 떼거리가 있어가지고 이거 무서워서 안 오나 보다. 이제 온다, 이제 온다. 아, 갑자기 오네요? 이분은 뭐지? 설마 싸우나요? 어? 오, 역시나 싸우네. 근데 지금 아군 사격해가지고 얘가 뒤통수 맞았는데? 오, 역시나 싸우네. 근데 지금 아군 사격해가지고 얘가 뒤통수 맞았는데? 괜찮은 겁니까? 이 아저씨 한 명 잡는다고 이거 막 <laughs> 로켓을 쏘고 이럴 것까지는 없지 않나요? 이분들 되게 무서운 분들이네. 불 붙어서 죽어가고 있어. 아, 죽었네 이미? 죽음.
야, 아이고, 근데 이 아가씨 여기 방에 불도 없이 컴컴하게 지내는구만. 내가 이걸 몰랐네. 불 한 개 놔드릴게요. 횃불. 네, 횃불 한 개 놔드리고, 이제 방을 하나씩 새로 다 만들었으니까 침대도 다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공동의 식탁 같은 걸 한 개 놔주면 딱이겠군요. 이분들 지금 침대를 제가 아직 미처 놔드리지 못해가지고, 네, 예약만 해뒀는데 밤 되니까 그냥 길바닥에서 자버리네. 아주 쿨하신 분들이에요. 아, 그리고 이건 뭐지? 암컷 다람쥐 한 마리가 갑자기 저희한테 복종을 하기 시작했다는데요? 다람쥐가 식량을 위해서 자진, 네, 희생하는 건가? 여기 도축하기가 있습니다. 도축하기. 다람쥐 근데 뭐 도축해봤자 먹을 거 얼마나 나오겠어요. <laughs> 화재 어디야, 화재. 오! 아, 잠깐만, 큰일 났는데? 왜 불이 이게, 설마 아까 행상인들이 로켓 쏴가지고 시체에 불 붙은 게 이까지 왔어? 죽음. 야, 이거 어떻게 해결하죠, 이거? 저기 이거 좀 해결해 보시겠어요? 아, 화재 진압 중 떴다. 간다, 간다, 간다. 알아서 가서 화재를 진압하네요. 오, 근데 불 끄는 게 좀 <laughs> 뭘로 끄는 거지? 딱 우리 주거구역까지만 끄고 가버리네요. 아주 쿨하신 분이네. 그리고 여러분들 식량 부족이 떴습니다. 식량 부족. 다람쥐 근데 뭐 도축해봤자 먹을 거 얼마나. 저희가 아까 전에 벼를 재배를 했던 것 같은데, 벼가 다 자랐어. 근데 아, 벼를 수확을 안 했구나. 이럴 수가. 자, 수확을 시키고요. 저기 화재가 자꾸 이거 올라오는데 이거 좀 근본적으로 제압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이분들이 화재를 너무 얕보시네. 아, 또 왔네요. 네. <laughs> 한 개만 끄고 갔어. 아니, 그럼 무슨 소용이야. 이게 다 꺼야지 아저씨. 아, 거주구역 외부는 화재 진압이 안 되는구나. 그렇다면 제가 거주구역으로 또 설정을 해줘야 되겠네요. 주거구역으로 이렇게 쭉 포함시켜주면은 되나요? 자, 이제 다같이 나와서 불을 끄기 시작하죠. 이게 나름 불 끄는 게 작업에서 되게 우선순위, 최우선순위로 돼 있어가지고 아주 열심히 합니다. 그나저나 빨리 이제 식량도 캐야 되는데 아저씨도 굶어 죽어요 그러다가. 아, 이것이 바로 벼를 재배하는 모습. 아, <laughs> 수확 실패. <laughs> 저기요. 아, 이분 이게 농사 스킬이 낮아가지고, 네, 별 도움이 안 됩니다. 불이 아주 크게 났네요. 네, 뭐 예쁘긴 한데 자꾸 저희 집 쪽으로 이렇게 번져가지고 하나 끄고 가고 하나 끄고 가고 이러고 있습니다 지금. 이런 식으로 일하면 상당히 비효율적인데 뭐 별다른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. 아, 다행히 비가 옵니다. 비가 와요. 비가 오면 불길이 사그라들겠지. 그렇지. 깔끔하게 정리가 되는군요. 이제 여기 있는 벼를 잘 수확을 하시고, 이건 뭐야? 코뿔소?
오, 나이가 29이나 되는, 네, 코뿔소입니다. 저런 애들 잡아가지고 길들여가지고 이제, 네, 먹으면 되겠죠. 아, 이번엔 또 뭐야? 이분은 누굽니까? 흰색 채집가 남성 궁수라고 합니다. 뭐 별다른 정보도 안 보이고요. 그냥 건들지 않으면 될 것 같은데요. 와, 장비를 보니까 오, 별의 별걸 다 들고 있네. 아, 얘를 잡아볼까요? 근데 얘가 동맹 소속이라 가지고 함부로 건들면 안 될 것 같아. 아까 전에 그 떼거지로 왔던 상단, 걔들 동맹인 것 같아. 아니, 이건 뭐야? 우리에게 선물을 주고 갔네? 아니, 이런 고마우신 이쪽 동맹에서 주고 갔어요. 안 건들기 잘했네. 역시 친구가 될 수 있을 줄 알았어. 그리고 얘는 저희랑 거래를 할 마음도 있었다네요. 지금 떠나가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이미 늦었네. 가버리고 있네. 거래라. 거래는 뭐 아직까지 중대한 건 아닌 것 같으니까 일단 패스하고요. 그나저나 이거 튜토리얼로 시작한 것 같은데 꽤 오래 하고 있네요. 나름 뭐 문제없이 잘 되고 있습니다. 이 아주머니는 그냥 이대로 뒀다가는 뭐 별로 바뀌는 게 없을 것 같은데 제가 석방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석방을 누르면은 단순히 풀어주는 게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지 않을까? 아, 근데 일단은 네, 잠자러 갔네요. 저도 잠이 옵니다. 아우, 다들 잘 자네. 나도 한숨 자야겠다. 아우. 아, 뭐야? 뭐죠? 편안한 정신파동? 아, 주거지의 모든 여성들이 만족감으로 미소 짓고 있습니다. 아, 잘 하고 있다는 뜻이죠. 네. <laughs> 별의 별 이벤트가 다 있구만. 자, 다들 열일하시고 창고도 가득가득 차고 있군요. 이제 또 슬슬 식량이 부족해지지 않나? 식량이 항상 걱정입니다. 이쪽에 이게 식량 비축분인 것 같군요. 일단 있어서 다행이네. 열심히 요리해가지고 이쪽에 다시 저장하고 있나 봅니다. 여기 있던 아줌마 어디 갔지? 여기 있던 아줌마 어디로 갔죠? 관계도 플러스 34점으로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. 아, 이거 제가 석방을 한번 눌러봤는데, 아, 진짜 <laughs> 내보내줘 버렸네? 걸어가는 것도 아니고 사라졌어, 얘. 걸어가는 것도 아니고. 아, 이런. 이제 뭐 이런 걸 보고 죽 써서 개줬다라고 <laughs> 하죠. 네. 뭐 물론 노력이 헛된 것만은 아닐 거라고 믿습니다. 뭐 나중에 좋은 일이 있겠지. 그나저나 여기 바닥에 있는 이 돌들은 운반을 하라고 눌러놨었는데 절대 안 없어지네요.
이거는 왜 안 없어지는지 모르겠네. 아, 맞다. 이제 여러분들 제가 지금 튜토리얼을 하고 있었잖아요. 이제 랜덤 이벤트는 튜토리얼이 아니라 새 게임을 해야 열린다고 했어요. 맞아요. 자, 여러분들 오늘 림월드 튜토리얼 밖에 안 해보긴 했지만은 진짜 맛보기만 한 거죠. 그치만 일단 오늘 여기서 끝을 내도록 하고 계속해서 이 게임을 플레이 했으면 좋겠다 싶으신 분들은 댓글로 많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이만 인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바이!